여덟,
아, 바둑들만 안 하니까 꼼수를 좀 써야 되겠는데. 야! 꼼수 한번 쓸게. 형 갑자기 기분이 안 좋아졌어. 야! 형이 갑자기 기분이 안 좋아졌다고. 안녕하세요. 자, 1단전 100으로 시작하겠습니다. 1단전 100으로 어떻게 둘까요? 붙이고 한 칸 띄고, 여기서는 자, 큰 자리, 넓은 자리로 걸쳐가라. 넓은 쪽, 좁은 쪽, 넓은 쪽. 자, 두 칸 낮은 협공으로 3-3 양걸침. 자, 젖혀 있고 한 칸 띄어서 정석 진행하시면 되죠. 자, 어디로 막아야 될까요? 어디로 막아야 될까? 아, 이거 조금 헷갈리긴 한데 어디로 막아야 되나? 2단을 젖히 늘고 지금은 그래도 이쪽으로 막고 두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근데 뭐 어디로 막아도 나쁠 것 같진 않아요. 근데 그냥 이렇게 늘고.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자, 그 다음 또 이런 데 이제 가면 되겠죠? 아마 거의 협공 올 겁니다. 역시 좀 약간 좀 멀리 온 감이 좀 없지 않아 있는데, 자, 이럴 때 여러분 어디가 좋겠습니까? 초보자 기준으로 봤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양걸침 하시면 돼요. 이쪽 쳐다보지 마시고 양걸침. 아마 많은 분들이 뜨끔하셨을 것 같은데 여기 왔으니까 지금 여기 막 쳐다보셨을 거야. 양걸침 하면 됩니다. 안 받았잖아 상대가. 그렇게 자, 맞고 밀겠다는 얘기 같은데 한 칸이나 늘어서 가면 되는데 일단 뭐 늘어서 어차피 입구자는 못 잽니다. 찝히는 수가 있어서. 자, 여기서는 또 어디가 좋겠습니까? 일단 요거 하나 응수타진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응수타진. 자, 빠질래 젖힐래 찝을래. 그렇게. 자, 두 칸 정도 가줍니다. 두 칸을 가는 이유, 요거 조금 어려운 질문인데 두 칸을 가는 이유는 뭘까요? 자, 두 칸을 가는 이유는 다음에 여길 어깨를 짚고 눌러가겠다 라는 뜻입니다.
이거는 뭐 날일자로 모양 잡아놓고 상대한테 이쪽 사르라 그러고. 자, 요거 어떻게 받으면 되죠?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자, 여기서는 어떤 수가 좋으냐? 가만히 젖히고요.
하나.
다음에 여기 젖힌 수가 있으니까 막으면 호구 쳐서, 자, 치면 이어주고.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모양을 정리하는 의미가 있죠. 자, 이거는 뭐 젖혔을 때 세 점이 잡혔습니다. 굉장히 크죠, 집으로. 결국은 끊을 수가 없으니까 막아도 일선 젖혀서 자충이라 여기를 못 두죠. 흑이 망했습니다. 이러면 이제 바둑이 끝이 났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이건 아까 이것 때문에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한 점 끊어먹고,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제 어느 정도 초반이 끝났으니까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눌러주실 타이밍 같습니다. 아마 제가 봤을 때 그래요. 좋아요도 타이밍이거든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게 좀 아픈데? 뭐야? 상대가 던져버렸네. 자, 바둑이 너무 빨리 끝났기 때문에 한 판 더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에는 제가 흑이 나왔네요. 맞고. 자, 이은 다음에 세 칸, 2립 3전. 이 정도면 거의 세뇌 교육 아닙니까? 제가 여러분들을. 자, 그 다음 3연성 한번 가지고. 3연성을 가는 이유는 좌변이 두텁기 때문에 세력 작전을 유지하겠다. 작전의 일관성이라고 하죠. 자, 붙이고 늘면서 계속해서 세력을 간다. 자, 한 칸 갈 수도 있고 두 칸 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한 칸이 뭐 무난하니까. 바둑에서는 여러분 작전이 굉장히 중요해요. 전략. 자, 여기서는 뭐 붙이면서 똑같이 진행할 수 있는데 요렇게 붙이고 한번 한 칸 띄어서, 자, 세 칸 벌려라 이거죠. 아, 요렇게 벌렸네. 이거는 이제 고저장단이 맞지가 않습니다. 여기 3선에 있고 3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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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선. 어? 아, 나.
초읽기를
아, 이게 뭐 하는 거야 진짜. 잘 나가다가 대학수 갖다 놨네. 나 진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나 진짜 이게 몇 집 손해입니까 도대체? 갑자기 바둑 둘 맛이 안 나는데. 아, 바둑 둘 맛 안 나니까 꼼수를 좀 써야 되겠는데. 야! 꼼수 한번 쓸게. 형 갑자기 기분이 안 좋아졌어. 야! 형이 갑자기 기분이 안 좋아졌다고. 일단 꼼수 성공했죠. <laughs> 그래도 여기보다는 이게 난 것 같아요. 백이. 여기 너무 대각수라. 자, 입구짝 가고. 얘 못 살아. 두 점머리 두드려라. 날일자 가고 밀면 씌워서. 자, 아, 갑자기 이성을 잃어버렸어요 제가. 살살 둬야 되는데 지금 갑자기 너무 파이팅 넘치게 밀어붙이고 있어 상대를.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제가. 얘도 가셨네.
또 읽기를 시작합니다.
악수는 제가, 실수는 제가 했는데 상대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 잡히고 있네. 좀 미안하긴 한데. 아, 이러고 또 던져버렸네. 이 강펀치를 살짝 그냥 잽을 한 방 살짝 날렸는데 그냥 이렇게 돼버리네요. 이거 미안해서 어떡합니까? 자, 그러면 일단 좌기 형태만 복귀해 볼게요. 제가 꼼수를 썼는데 원래 그러면 안 되지만, 제가 꼼수 쓰면 안 되지만 우리 시청자분들이 또 이거 실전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잘 된 거 아니겠습니까? 자, 여기서는 이제 보통 이제 이렇게 사선 쪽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 고저장단 좀 맞춰주시고요. 모양 보기 좋은 게 맛도 좋다고 하잖아. 이쁘잖아요 모양이. 이렇게 해놔요. 얘는 좀 너무 촌스럽지 않습니까? 너무 삼선 쪽에 치우쳐져 있어가지고 발전성 면에서 좀 떨어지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우변이 지금 세력, 좌변 쪽이 약간의 두터움이라고 봐야 되니까 그래도 뭔가 견제하는 의미에서 사선 쪽으로 가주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는 이제 설명드리다가 착수를 잘못했고, 여기서 이 붙인수, 자, 이게 이제 변칙적인 꼼수에 해당하는 수인데 막으면 안 돼요 절대. 우리 급분들 특히 이거 막으실 분들이 아마 계실 것 같은데 이거 막으면 끼웠을 때 걸린 거예요. 일로 끄는 수가 없잖아. 나가는 순간에 잡는 수와 양단수가 맛보기라서. 여기서는 그럼 어떻게 대응을 하시느냐, 바깥으로 젖히시면은 아무 탈이 없습니다. 반대로 붙인 쪽이 이상해져요. 지금 끼운다. 그러면 이제는 여기가 아니라 이걸 끊고 이렇게 밀어서, 여기가 호구 형태니까 아주 든든하죠.
치고 여기서 뭐 어떻게 둘 데가 없습니다. 결국 흑이 만약에 좌하귀를 살리려면 이거 두고 뭐 단수 친 다음에 이런 거 이제 붙여서 가야 되는데 맞고 이어서 이렇게 처리하시면 돼요. 이렇게 처리해도 아직 여기가 못 살아있거든요. 흑이. 만약에 손 빼면 어떻게 될까 이게. 실전용 사활 문제인데 여기 가만히 먹여칩니다. 때리면 요렇게 그냥 단수를 쳐버려요. 뭐 어떻게 여기서 이거 두면 이제 치중 가고 패가 나죠. 그리고 흑이 만약에 여기 둔다? 이거 때려서 패가 나고 이건데 이게 그나마 버티는 수인데 여기서 이걸 때리면 여길 이어서 A, B 맛보기로 사는데 백이 여기서 요걸 끊는 수가 있습니다. 또 이거 두면 그때 때리고 이으면 이제 잡아서 결국 이 패를 또 해야 돼요. 흑은 이거 때리고 요 패를 또 계속 해야지 또. 그래서 이거는 한마디로 흑이 살아도 망했다. 뭐 망했다까지는 아닌데 살아도 재미없는 그림. 이제 선수 잡아서 백이 다른 데 가면 되겠죠. 뭐 이런데 좋은 자리 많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 좌변 쪽에 이제 흑돌 이 세력도 볼품없고 소탐 대실. 그래서 상대가 여기를 붙인다. 바깥으로 젖히시면 아무 탈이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렇게 1단전 두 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